위생상 이유로 개별 세면대 설치한 기초의원들. 인천의 한 기초의회가 신청사를 지으면서 의원 개인의 청결 위생을 이유로 의원실마다 개별 세면대를 설치해 논란이 일고 있다는 소식이다. 다음 달 이전을 앞두고 있는 인천시 계양구의회가 지난해 새 청사를 조성하면서 의장실, 부의장실, 의원실 등 업무 공간에 10개에 달하는 개별 세면대를 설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예산은 세면대와 배관시설 등에 1,700만 원이 소요됐다 한다. 예산의 다과가 문제가 아니다. 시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지방의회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어 운영된다. 의회는 지역의 발전을 통한 주민들의 행복 증진과 권리 향상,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의회가 할 일은 많다. 조례 제정, 행정 사무감사, 주민 불편 사항 챙기기 등이 그것이다. 주민들은 각 층마다 화장실이 설치돼 있음에도 굳이 개별 세면대까지 필요하냐며 과도한 예산 낭비를 지적했다. 민원 현장을 다니기에도 바쁜 의원들이 사무실에 얼마나 머문다고 개별 세면대까지 놓느냐는 것이다.
사무실
설치 이유 중 하나가 의원실에서 진행되는 장시간 회의와 잦은 민원인 접견 등 원활한 업무와 최근 발생했던 코로나19 등 개인 위생 기준 강화를 위해 설치했다는 것이다. 설치 반대 목소리가 있었으나 의원총회를 거쳐 과반수가 넘는 의원이 찬성하면서 개별 세면대 설치가 결정됐다는 것이 의회의 답변이다.
과반 찬성으로 결정.
어떠한 이유를 들어도 이해키 어렵다. 참으로 허탈한 소식이 아닐 수 없다. 그러잖아도 외유성 해외 연수 등 지방의원 비리가 드러날 때마다 기초의회 무용론이 거론되곤 한다. 일반적으로 손을 씻는다는 말은 하던 나쁜 일을 그만둔다는 뜻으로도 쓰인다. 수양 방법에 일일 삼성이 있다. 내 몸을 살피건대 남을 위하여 이를 도모함에 있어 정성을 다하였는가 등 하루에 3번 반성하다는 뜻이다. 아무튼 이미 설치된 세면대다. 철거하려면 예산도 추가로 소요된다. 수시로 손을 닦으면서 지역 현안이 무엇인지 지역 발전을 위해 고민하고 반성하는 손 씻기 세면대로 쓰였으면 한다.
음악으로 시작되는 나의 하루. 다른 장르, 다른 이야기로 만들어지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 지금 우리의 일상들이 모여 도시의 리듬을 바꾼다. 스토리가 필요할 땐 플레이리스트 고양.